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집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창조주시며 구원자이시며 인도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찾아오는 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집과 전토, 형제와 자매, 어머니와 아버지, <clears throat> 아들과 딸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모든 가족관계를 끊고 모든 재산을 바치라는 패륜의 명령이 아니라 복음의 부르심 앞에서는 누구의 아버지나 어머니, 누구의 아들이나 딸, 어떤 재산이나 명함의 소유자와 같은 신분 안에 숨지 말고 그것들로부터 단절되어 예수님 앞에 단독자로 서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 단독자로 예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를 의존하거나 누군가에게 의존을 받는 것이 사랑이라는 강한 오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독자로 서는 것을 막는 지나친 의존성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것은 항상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결핍의식과 언제 사랑을 잃어버릴지 모른다는 불안감 등의 정서적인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뿐입니다. 사실 인간은 누구나 임종의 순간이 되면 단독자로 예수님과 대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단 한 번 단독자로 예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은 가장 비극적인 인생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말씀이 찾아올 때마다 그 앞에서 단독자로 설 수 있는 삶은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한편 단독자로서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관계 속으로 들어온 사람은 과거의 자신과는 달리 예수님의 동반자로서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에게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이 직접 맺는 관계란 존재할 수 없고 모든 관계 속에서 예수님을 개입시키게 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이삭까지 바치면서 단독자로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로 예비된 숫양인 예수님을 그들 부자 사이에 끼어들게 하셨고, 그렇게 하여 되돌려받은 이삭은 단지 애지중지하는 늦둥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아들이 된 이야기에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맺고 있었던 모든 직접적인 관계들, 곧 내가 직접 말하고 직접 잘해주고 직접 해결해서 열매 맺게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모두 기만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가 아무리 끈끈하고 밀접하고 편안하다 하더라도 그것은 직접성을 깨뜨리고 그 사이에 그리스도께서 끼어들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말씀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모든 관계에서 그리스도를 개입시키고 그분의 눈과 마음으로 상대방을 다시 받게 된다면 우리는 참된 가족을 되돌려 받되 100배나 받게 됩니다. 이렇게 얻게 된 100배의 어머니와 100배의 자식이 바로 참된 가족인 교회입니다. 이 단독자다. 예수님을 단독자로서 만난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요, 어쩔 수 없는 단독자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자꾸 단독자로 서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 단독자에다가 뭘 갖다 붙이는 거예요. 뭐 신분을 갖다가 붙이고 무슨 가족관계, 하여튼 여러 가지 자꾸 계급장을 갖다 붙이고 뭔가를 치장을 하고 뭔가를 다 갖다 붙이려고 하는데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단독자라는 건 뭘 말하는 거야? 다 하나밖에 없다. 나 한 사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요, 뻘거벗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옷도 다 벗고, 진짜로 옷을 벗으면 안 되지만은, 자기의 가진 계급장, 가지고 있는 지위, 무슨 뭐 이런 거 다 자기를 치장하고 있는 그런 것들 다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단독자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독자로 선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단독자로 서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 단독자로 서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그 사람은 엄청난 변화가 나타나게 되고요, 엄청난 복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는 나 스스로도 단독자가 돼야 되겠지만은 내가 단독자로 서더라도 예수님 나를 허용하신다. 그랬을 때 내가 단독자로 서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자꾸 다른 눈으로 보게 되니까, 또 하나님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자꾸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가가 자꾸 끼는 거예요. 물질이 끼고 권력이 끼고 자기 어떤 그 선한 것을 장식하려고 그러고 그런 것들이라고 말이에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뭐 서기관들이 하는 일들이 뭐예요? 다 이 하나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단독자로 서지 못하고 뭔가를 자꾸 끼워 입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의 거룩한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선한 것을 가지고 자꾸 장식하려다가 보니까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단독자로 서는 거예요.
단독자로 다 서게 될 때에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이니까 죄를 없애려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 드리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제물을 갔을 때 여러분 그 제물을 어떻게 합니까? 껍질을 다 벗겨내고. 껍질을 벗기는 게 뭐예요? 그게 상징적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껍질, 갖고 있는 지위, 우리 갖고 있는 허리 포장하고 위장하고 있는 것들 다 벗겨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거예요. 그 다 벗겨가지고 그 다음에 피를 다 흘리고 그리고 드리는 게 그 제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는요, 단독자로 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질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집, 형제, 자매, 어머니, 아버지, 자식 전토를 벌이라는 명령이 참 뜻은 무엇입니까? 단독자로 서는 거죠. 그죠? 거기 내용이 어디 나와 있어요? 큐티 교재의 첫 번째 단락에 나오죠. 이 말은 모든 가족관계를 끊고 모든 재산을 바치라는 패륜의 명령이 아니라 단독자로 서라는 의미입니다. 그게 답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적인 단독자라는 것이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개념. 이 단독자라는 게요, 뭐냐면 저기 키엘케고르라고 하는 그 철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쓴 책 이름이 단독자예요. 단독자라는 책이 있어요. 이 단독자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라. 딱 한 사람밖에 없는. 홀로 서 있는. 우리는 자꾸 뭔가를 의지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 부모님이 누구고, 뭐 가족이 누구고, 내가 백이 누구고, 내가 아는 사람 백이 있는데 뭐 누구 판사를 알고 뭘 알고 뭐 저기 대통령을 알고 누구를 알고, 그거 다 우리 인간들이 찾는 소위 말하는 백 아니에요, 백. 그런 백 다 끊어버리고, 우리 아버지가 누구 그거 다 버리고, 내 과거에 무슨 뭐 내 어떤 그 자랑거리, 내가 이래봬도 말이야, 어디 출신, 그거 다 버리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딱 세워지는 거예요. 다 빨가벗고 계급장 띄고 다 버리고 가진 거 다 끊고, 그리고 다 서게 될 때에 그게 바로 단독자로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중간쯤에서 사실 인간은 누구나 임종의 순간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단독자가 된다는 거예요. 임종의 순간이 되면. 이건 누구나가 다 이걸 닥칠 수밖에 없는 순간 아니겠어요? 죽음의 순간 누가 같이 가겠어요? 부모님이 같이 갈 수 있어요? 자식이 같이 갈 수 있어요? 아내가 남편이 같이 갈 수 있어요? 혼자 가는 혼자. 그랬을 때 단독자라는 거예요. 이제 다 끝났어. 이제 죽음의 순간을 딱 맞닥뜨릴 때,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막 무서워가지고 어떤 분들은요 그냥 안 갈라 그래요. 나 그 죽기 싫어, 죽기 싫어 그러고 고래 고래 소리치고 다 죽는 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 단독자로 혼자서 딱 서서 딱 갈래니까는 이게 지옥으로 가는 건지 어디로 가는 건지 그 시꺼먼 아주 그냥 암흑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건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때요?
단독자로 자꾸 서본 사람들은요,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어요. 왜냐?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다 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다 맞아준다 그 말이에요. 그 성경에 나온 내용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단독자로 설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를 만나게 되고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게 단독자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단독자로 섰던 사람이 다시 일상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예수님 앞에 다 단독자로 섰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의 동반자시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된다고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그죠? 3번입니다. 예수님 앞에 단독자로 섰던 사람이 예수님의 동반자가 되어 대인관계를 가지게 되면 어떤 축복을 받게 됩니까? 단독자로 섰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예수를 만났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동반자가 돼가지고 아, 예수님이 나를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깨달은 사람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축복을 받아요? 거기 보면은 이제 나오잖아요. 그 마지막 단락, 그 밑에 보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맺고 있던 모든 직접적인 관계들 내가 직접 말하고 내가 직접 잘해주고 내가 직접 해결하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하세요? 예수님이 개입하신다. 예수님이 동반자인데 예수님이 개입하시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이 돌보시고 예수님이 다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 속에 주인 되신다, 우리의 왕이 되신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분이 개입하셔가지고 그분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동반자가 아니에요. 예수를 만나지 못한 사람은 자기가 해결하고 자기가 고민 고민하고 자기가 막 그냥 뭐 나서가지고 자기가 터미네이터 다 돼가지고 자기가 이것저것 탁탁탁탁탁 다 해치우고 그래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자기가 다 해놓고는 예수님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기가 다 해놓고는 할렐루야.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누가 하셔야 된다고요? 예수님이 하셔요. 예수님. 우리가 예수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개입하셔야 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야 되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손도 못 대게 하고 우리가 직접 나서 그냥 뚝딱뚝딱 내가 다 해치우고 그리고 예수님 저 잘했죠.
그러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단독자로 만난 사람은요, 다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나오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전에는 내가 다 했고 내가 해결하고 내가 다 나서서 내가 그냥 뭐 영광 받고 내가 모든 걸 다 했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단독자로 만난 사람은 항상 나타나는 모습이 뭐예요? 기도로, 기도. 내가 뭔가 하려고 하기 전에 먼저 다 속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러고 나서 뭐 말을 하려 해야죠. 그게 바로 단독자로 섰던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동반자가 되셔가지고 항상 예수님께 먼저 묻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그 음성 듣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예수 해결하시고 예수님께서 하시도록 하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누가복음 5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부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 아닙니까? 여기 보면은 베드로가 밤새도록 수고했어요. 그래서 잡은 거 하나도 없이 텅 빈 배로 와가지고 딱 예수님이 서 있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거 없는 텅 비었지만은 내가 해볼 거 다 해봤지만은 한번 말씀에 의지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엄청난 고기를 잡게 됐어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 8절에 보면 그랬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뭐라 그랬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고기를 잡아라. 그냥 뭐 아무 뜻 없이 그냥 자기도 그냥 했어요. 말씀에 순종해서 했더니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 베드로가요, 처음에 여기 보면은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으되 그랬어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랍비요. 처음에 예수님 앞에서는 랍비요 그랬는데 그 뒤에 8절에 와가지고는 뭐라 그랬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발견한 거예요. 단독자로서, 단독자로. 자기는 도저히 설 수 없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나는 나를 떠나소서, 난 죄인으로서이다. 이게 바로 예수님 앞에 선, 예수를 만난, 단독자로 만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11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만난 사람, 단독자로 만난 사람들은요, 다 변화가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수님 앞에서 단독자로 만나요. 어떻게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 자기가 어떤 형편에 있는지, 자기의 과거, 몽땅 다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빨가벗고서 있는 거예요. 빨가벗고. 자기를 감추고 자기를 다 아주 뭐 위장하고 뭔가 했는데 예수님 앞에서 몽땅 다 드러나더라고요. 단독자로 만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순간에 이 사람이 변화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동네로 들어가가지고 예수님을 만난 그 여인이 여기 와보라. 그래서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단독자로 만나게 돼요. 단독자로 만난 사람은요, 예수님을 만나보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살게 된다. 그래서 단독자로 서게 된 사람은요, 뭐가 변하느냐? 자기의 정체성이 변합니다. 자기의 모습을 먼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그래서 자기 자신을 새롭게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의 정체성이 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관계가 변하게 되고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되는 거예요. 내 영혼이 변하, 내 눈이 변하게 되니까요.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사람 보는 눈이 달라지고 가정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단독자로 서지 않으면은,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지, 단독자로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요, 다 그냥 우리 있는 가지고 내 눈을 가지고 나의 입장을 가지고 예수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단독자로 만난 사람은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일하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을 다스릴 때도 내가 다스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다스릴 때 어떻게 돼요? 막 그냥 잔소리만 하고 애들이 엇나가고 애들한테 늘 상처 주고 그렇게 되지만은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단독자로 다 만나게 되고 예수님 나의 동반자가 됐을 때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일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막 말을 하려다가도 딱 멈춰야죠. 아, 예수님이 계시구나. 옆에 예수님이 동반자로 계시는데 내가 나서서 하면 안 되죠. 딱 내가 말하려는 순간에 아, 예수님이 계시지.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할 거예요? 내 우리 아들 이놈이 많이 속을 새기고 막 나를 막 그냥 막 열받게 하는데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먼저 기도하는 걸 먼저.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입에 말이 나가야 되는데 내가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해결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먼저 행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우리는 이 옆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일하시게끔 예수님께 길 열어주시고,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그게 기도 아닙니까? 그래서 이 동반자, 예수님의 동반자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항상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도 안 하시네. 아멘. 항상 기도하게 돼요. 습관적으로 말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무슨 생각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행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일하는 거예요. 우리가 늘 기도하는 거 왜요? 새벽 기도 왜 하는 거예요? 먼저 나와서 먼저 기도하고 먼저 다 하나님께 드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행동한다. 그러고 나서 하루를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단독자로 세워져서 예수님과 만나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동반자가 되시고, 동반자가 아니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 주인 되셔가지고 항상 그분이 일하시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께서 예수답게 예수를 예수되게 하시고 왕을 왕되게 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드러나고 증거되어지고 예수님께서 주인다운 주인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